306번, 305번. 305, 305번에 답 4번이에요. 잘했네요. 306번은요?
1번.
1번이고 307은 5번.
5번.
어우, 강민이가 국어를 잘해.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유나.
네.
지금 이 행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이거 뭐야? 무적이다? 나 명제 무적이다 이거야? 자, 그래도 겸손한 마음으로 한번 해볼게요. 얘들아, 지금 여기서 참인 거를 지금 하는 건데, 얘들아, 일단 P이면 Q이다는 거짓인 거죠. 그지? 근데 정삼각형이라면 A는 60인 거니까 Q이면 P는 참인 거지. 그지? 그래서 일단은 Q이면 P는 참인 거야. 그 다음에 이거 대우 참이죠? 자, 원래 명제 참이니까 대우. 대우 not P이면 not Q이다. 이게 참인 거지. 그래서 니은이랑 디귿번 참인 거야. 그 다음에 306번. 야, P 교 Q가 공집합이래. 그 무슨 소야? P랑 Q는 서로소. 서로소. 그럼 P랑 Q가 서로소야. 이렇게. 그죠? 그러면 보기에서 참인 거를 고르는 거야. 참인 거를. 자, 보기 1번 봐봐. 보기 1번. P이면 not Q이다. 얘를 보래. 그럼 P가 Q의 여집합에 포함되는지를 봐야 되는 거지. 근데 P는 Q의 여집합에 포함되죠. 그지? P는 Q의 여집합에 포함되기 때문에 얘는 맞는 거죠. 답 1번인 거야. 그지? 자, 그 다음에 307번 볼게요. 짝수가 쓰여진 카드의 뒷면에는 모음이 쓰여있대. 얘가 참인 명제인지를 확인하래. 명제야? 그죠? 짝수. 짝수가 쓰여있는 카드의 뒷면에는 모음이 쓰여있다. 이 명제야. 그러면 이거 확인하려면 실제로 지금 얘가 짝수 아니야. 짝수. 그럼 얘를 뒤집어야죠. 짝수인 걸 뒤집어서 모음인지를 확인해야 되는 거죠. 일단 무조건 카드 이미 뒤집어야 돼. 그지? 카드 이미 뒤집어야 돼. 그 다음에 지금 얘는 지금 모음이죠. 얘는 지금 모음이고 B가 자음이잖아. 근데 요 명제의 대우가 뭐죠? 대우? 대우는 뭐야? 대우는 각각을 부정해야 돼? 그럼 자음이 쓰여진 카드 뒷면에는 홀수인 거지. 대우. 다시 대우를 써보면 자음이 쓰여진 카드의 뒷면에는 뭐가 있어야 돼? 홀수가 있어야 돼. 홀수.
이해돼? 다시 자음이 쓰여있는 뒷면에는 홀수가 있어야 돼. 그 누가 자음이야? B가 자음이죠. 그러니까 얘를 뒤집어야죠. 다시 대우가 참이 돼야 되거든? 원래 명제가 참인데 그럼 대우도 참이죠. 그럼 대우 명제가 참이 되기 위해서는 자음이 쓰여있는 카드 뒷면이 홀수인지를 확인해야 돼. 그래서 자음인 B를 또 뒤집어야 되는 거야. 2랑 B를 뒤집어야 돼. 답이 그러면 5번이죠. 자, 이것도 좀 잘 나와요. 이거 이런 것도 좀 특이하지만 그 다음에 넘어가서 유형 15를 볼게요. 유형 15. 거기 이제 3단 논법이지. 3단 논법. 거기를 볼게요. 거기는 313번 별표 치자. 313번 별표 치고 310 뒤쪽에 316번. 316번 별표. 그리고 317 별표, 318 별표, 319 별표. 거기 조금 약간 까다롭습니다. 거기는 일단은 어디 보냐면 저기 보자. 313번. 그거랑 308 풀어보자. 얘들아 308, 313 풀어보세요. 지금. 자, 지금 3단 논법이니까 우리가 이제 대우를 써야 돼. 항상 3단 논법 문제는요, 대우를 우리가 활용해야 됩니다. 대우 활용. 자, P이면 Q, Q이면 not R. 요게 지금 참일 때, 응? 그럼 여기서 지금 각각의 대우를 써봐. 얘 대우 뭐야? Not Q이면 not P이다. 이거 대우 뭐니? R이면 not Q이다 되겠죠. 그 다음에 P이면 Q를 경유해서 not R로 가죠. P이면 not R로 가죠. 그럼 이거의 대우수는 뭐야? 너의 대우는 R이면 not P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 이제 몇 개를 찾은 거죠. 그지? 그 다음에 R이면 not Q. 근데 not Q를 경유해서 not P죠. 그죠? 여기 있네? 그죠? 그럼 보기를 봐봐. 보기. 반드시 참이라 할 수 없는 거. P면 not 1번 있어? 1번. P면 not R. 이거 있죠? 1번에. P면 not R 1번. 그죠? 그 다음에 not Q이면 not P. Not Q이면 not P 있죠? 보기 2번에 있는 거지. R이면 not Q. R이면 not Q. 3번 보기에 있는 거지.
4번 not P이면 R, not P이면 not, not은 아직 없고, 5번 R이면 not P, R이면 not P 여기 있네. 그래서 다 구한 거죠. 4번은 없죠? 4번은 일단은 반드시 참이라고 할 수 없어요. 정답 4번. 이런 식으로 각각의 대우를 구한 다음에 그리고 3단 논법까지 써서 그마저도 대우를 구해. 그지? 이렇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313번. 313 해볼까요?
5번.
답 5번이죠. 기역니은 디귿. 잘하네요. 그거 금방 했어? 해볼까? 5번. 각각의 대우를 구해. 각각의 대우. 자, 이거 대우 뭐니? 대우 P이면 not Q. 이거 대우 구하면 not Q이면 not R 되겠죠? 그지? 그러면 P에서 not Q를 경유해서 not R로 가는 거지. 그지? 여기서 뭐야? 그럼 P이면 not R이겠죠. 이것도 대우 구하면 R이면 not P까지 나오겠죠. 이렇게 다 일단은 미리미리 다 구해 놓으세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보기를 볼까? P면 not R 여기 있네. 여기 있죠? 맞는 거고, 이렇게 맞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지금 R이 not P, R이면 not P냐 그런 거죠. R이면 not P냐 여기 있네. 그죠? R이면 not P 여기 있잖아. 그죠? 맞는 거죠. 그 다음에 P이면 not Q, P면 not Q 여기 있네. 그죠? 답은 기역니은 디귿이야. 답 5번이죠. 5번. 확인되죠? 이런 식으로. 자, 됐고 넘어가자. 넘어가서 어디 보냐면은 저기 316번 풀어보자. 316번. 자, 그거 풀어보세요. 316번.
자, 풀어볼게. 요거. 지금 전체 집합 U에서 조건 PQR에 대해서 진리집합 PQR 줘주고, 이제 보기에서 옳지 않은 거 고르죠. 일단 얘가 참이죠? Q이면 not P, not R이면 P가 참인 거고. 그러면 여기서 그 이 친구에 대한 대우를 구하면 not P이면 R인 건데, 자, not Q를 not P? Not P를 거쳐서 Q에서 R로 가죠. 그지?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는 Q이면 뭐다? R이다가 나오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죠? 여기까지. 그럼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기 위해서, 야, Q가 어디에 포함돼? Q가 P의 여집합에 지금 포함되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P의 여는 P의 여집합이 R에 포함되고, 그 다음에 Q는 R에 포함돼. 뭐 이런 상태가 지금 주어진 거네. 그죠? 돼요? Q는 P의 여집합에 포함되고, P의 여집합은 R에 포함되고, 그 다음에 Q도 뭐 R에 포함되고, 이렇게 나오네. 요거를 벤 다이어그램을 그릴 수 있죠. 응? 벤 다이어그램. 그럼 Q가 R에 포함되고, Q가 R에 포함되고, 그리고 또 R이 어디에 포함되지? R이? Q가 R에 포함되고, Q가 P요, P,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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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Q가 P의 여, Q가 P의 여에 포함되죠? 근데 P의 여가 R에 포함되죠? 이렇게? 얘 그려봐봐. 이거 그리면 뭐야? 이거 그려주면은 Q가 있고 P에 여가 있고 그 다음에 R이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그지? 여기 Q야 Q, 여기 Q, Q, Q가 R의 여에 포함되는 거와 이렇게. 그 다음에 걔네가 R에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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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예요, P예요. 이게 P예요. 이렇게 있는 거죠, 이렇게. 자, 보기를 보세요. 그러면 그래서 지금 Q가 R에 포함되는 거 맞는 거지? 맞는 거야. Q가 R에 포함되는 거고, 그 다음에 P 교 Q. P 교 Q. P는 지금 이게 지금 P 여잖아. 연두 색깔. 요게 지금 P의 여기 때문에 바깥쪽이 지금 P란 말이야. 바깥쪽. 그지? 그럼 P 교 Q는 서로소 맞네? 그지? 공집합 맞는 거죠. 그죠? PQ가 서로소잖아. 그지? 요거 Q랑 P 여랑 겹치는 게 없죠. 공집합 맞는 거고. 그 다음에 어떤 P에 대해서 P는 요 녹색깔 바깥쪽이죠. 그럼 P 어떤 P에 대해서 R에 포함되지 않는 게 있어요? 여기 있죠. 어딘가에. 그죠? 아, P의 여 중에서. 아, P 중에서. P 중에서 R에 포함되지 않는 게 여기 어딘가에 있지. 그러니까 얘는 지금 맞는 거지. 어떤이니까 한 개라도 존재하면 맞는 거니까 얘도 맞는 거지. 그지? 모든 Q에 대해서, 모든 Q에 대해서, 모든 Q에 대해서 R에 포함돼요? 맞죠? 그지? 왜 Q가 R에 포함되니까 모든 Q에 대해서 R에 포함되는 거야. 4번도 뭐 하는 거야? 맞는 거죠? 그럼 5번은 뭐야? 모든 P의 원소, 모든 P의 원소에 대해서 걔가 R에 포함돼요? 아니죠? 여기가 포함 안 되잖아. 여기가 바깥쪽이. 그지? 다시 P는 바깥쪽이잖아. P의 여에 대해서. 여기가 지금 P의 범위란 말이야. 그지? 그런데 여기에 지금 R의 바깥쪽에 있는 P의 원소들은 R에 포함되지 않죠. 여기에 있는 원소들, 이런 것들. 그지? 얘는 거짓이야. 이게 포함되지 않은 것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틀린 게 5번 명제가 틀린 명제입니다. 그죠? 자, 일단 증명은 우리 여러분들 이따가 할게. 이따가 하고 먼저 테스트 먼저 보고 이따가 증명할게요. 시간이 조금 애매하니까 테스트 먼저 볼게.